누가 한글로 하자고 영어 썼어?
폼나잖아.
관객분들에게 이쁘게 치즈.
여보게들. 에이?
아야!
수녀님!
여보게들, 부탁이. 자연을 해치는 건 지구 한류에 대한 죄야. 부디 자네들이 이 사실을 만천에 알려 지구 한류를 구해주기 바라네.
걱정 마세요, 수녀님. 제가 약속드리겠습니다.
또 시작이네. 후딱 둬야겠다.
넵.
야, 니들도 준비해. 수녀님의 소원을 들어드려야겠어. 누가 왜 죽였냐고!
이제는 오지랖도 넓어. 죽은 사람은 죽은 거고 산 사람은 빨랑 도와줘야지. 시뮬레이션 큐!
아, 상쾌해.
아, 저건 또 뭐지?
돈을 벌려고 나무를 베고 그 자리에 소를 사육하는 거야.
그래서 대목장주들은 대단한 부를 축적했지.
하지만 대부분의 농민들은 오히려 농지를 잃고 생활고에 시달리고 있어.
가축이 훑고 지나간 곳은 황무지가 되고 식물은 죽게 되고 죽은 식물은 이산화탄소를 내뿜게 되거든.
이산화탄소는 가축들이 내뿜는 메탄가스랑 지구온난화의 주범이야.
그 결과로 이미 수만 종의 동물이 멸종되어 가고 있고
해일 가뭄 등의 기상이변도 생기는 거지.
이거 좀 애들 것 같지 않아?
앙증맞은가?
귀엽지, 귀엽지?
뚱땡이.
이미 남미와 아마존 곳곳은 사막화가 시작되었고 중국 북서부도 마찬가지지. 이는 지구가 죽어가고 있다는 의미야. 이런 황사는 사람 건강에 치명적인 질병을 일으킬 수도 있어. 이게 다가 아니야. 지구는 발전한다고 하면서 오히려 기아 인구는 늘어나고 있어. 기아로 죽는 어린이들도 해마다 6천만 명에 이르지. 아마존에선 벌목한 자리에 대규모 콩재배도 하는데
식량 문제가 좀 해결되겠네.
저 콩들은 대부분이 소와 닭의 사료라고 봐도 돼.
그렇게 소와 닭이 많단 말이야?
엄청나지.
왜 그렇게 많은데?
소와 닭, 돼지는 인간이 좋아하는 식량들이야. 안타까운 말이지만 인류는 자신을 제외한 모든 생명체를 먹는 걸로 보고 있어.
그럼 나도!
특별 영양식쯤 될걸. 인간의 육식 습성은 아주 오랫동안 이어져온 습성이라 어느 순간에서부턴가 육식이 올바른 것인가 생각해보기도 전에
당연한 생활 양식이 된 거야.
마치 신이 다른 생명체를 인간의 먹이로 준 것처럼 생각하게 된 거지. 저 많은 식량은 가축이 먹고 그 가축은 결국 인간의 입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사실 고기 1인분 얻을 곡물이면
22명이 굶지 않을 수 있어.
인간들은 먹기 위해서 가축수를 인위적으로 무진장 늘려서 자신들이 먹을 음식을 먹이고
대신 그만큼 가난한 사람들은 굶게 되는 거지.
그럼 가축이 먹는 곡물을 굶는 애들에게 주면 되겠네.
게다가 지구는 지금 심각한 식순환에 처해 있어. 고기 1kg 생산에 드는 물은
1만 5천 킬로그램.
용수의 90%는
식량 생산에 사용.
이런 식이면 지구가 견뎌낼 수가 없어.
40년쯤 후엔 전 인구 3분의 2가 심각한 식순환을 겪게 될 거고,
가축을 대량으로 기르니까 토양은 침식되고 수질은 오염되기 마련이니 지구는 죽음의 별이 되겠지.
데이터에 의거해보면
육식산업은 효율이 0.01%도 되지 않는 이미 적자는 오래 쌓였고 당장 그만두지 않으면
비합리적인 사업. 인간은 그 밑천인 지구를 잃게 되어 자멸할지도 모르는 일이야.
똑똑한 척하지 마!
심각한 문제는 또 있어. 인간에게 사육된 가축들은 항생제와 화학물질에 쪄들어 있고 저런 사료를 먹이니 거의 모든 가축이 온갖 병에 걸리게 되지.
뼈와 근육 약화, 뇌손상, 암, 폐렴, 위궤양, 이질, 콜레라, 선모충병 등에 걸린 육류를 섭취하는 인간도 건강하기가 힘들지.
배설물과 가축 사체로 만든 사료는 광우병이나 조류독감의 원인이 돼 인간이 잘못된 선택이 되돌아와서
인간의 건강을 해치고 지구를 해치는 거지.
인간은 질병의 치료법을 잘못 생각하고 있어.
항생제를 먹으면 되겠다고 생각하겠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그 원인을 없애는 건데 말이야.
저건 또 뭐지? 으아!
이성을 찾아. 열받아야 지구인들 일이야. 오랜 역사의 별이 사라지는 건 아쉽지만 남의 별 일이라고.
냉정하게 됐어! 네가 몽둥이로 얻어먹고 똥이 든 밥을 먹고 움직일 만한 공간도 없다고 생각해봐! 병에 늘 시달리고 도망갈 수도 없는 곳에서 칼로 찔린다고 생각해보란 말이야. 생명체는 다 감각도 있고 공포도 느낀단 말이야. 불쌍한 동물들.
용땡 말이 맞아. 인간이 병이 없으려면 동물도 병이 없어야 하거든. 병은 퍼지는 거니까 말이야. 동물이 행복해야 인간도 행복한 거야. 집에 한 사람만 아파도 집안이 우울하잖아. 동물도 지구의 가족이니까.
그럼 남아서 용땡을 돕습니까?
뭔 소릴. 난 귀찮은 건 질색이야.
차별하지 않고 죽이지 않으면 얼마나 좋아. 세상이 천국 같을 거야. 죽이지 않으면 식량도 물도 풍족하고 지구도 살기 좋을 거야. 모두가 친구가 되고 수녀님도 그런 걸 바란 걸 거야. 수녀님, 내가 바라던 그런 세상이야.
곧 떠날 거야.
수녀님, 결심했어요.
다 고쳤다 가자, 용땡아.
뭐? 니들 이리 와봐.
아야.
실컷 떠들기만 할 줄 알았지 정작 하는 건 하나도 없는 거야. 오늘부터 우리는 지구낙원 건설 특공대다. 알았냐?
천스라.
뭐야?
너나 해.
뭐?
알았어, 알았어.
우스운 날들이었어. 뭘 믿고 살았던 거야. 눈을 뜨기가 이렇게 오래 걸릴 줄이야. 웃겼었군 어리석은 날들이여. 어두웠었어. 불평을 하고 소리 질렀지. 그러다 알게 되었어. 내가 눈을 감.